한국타이어는 자사 중앙연구소 한국테크노돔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소재부품 기술개발 사업의 세부 과제 수요기관으로 참여해 타이어 몰드의 자원순환 기술 개발에 나선다고 4일 밝혔습니다. 타이어 몰드는 타이어의 최종 형태를 부여하는 정밀 금형을 말합니다. 산업부는 폐금형, 공구강 재소재화 및 정밀 금형 제조 기술 개발을 과제로 선정했고, 이와 관련해 총 16개 기관이 4개 세부 과제를 수행합니다. 한국타이어는 폐기되는 타이어 몰드를 재용해 사용할 수 있는 몰드로 만드는 전 과정에서 기술 확보에 나섭니다. 특히 최종 가공 기술을 집중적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초정밀 패턴 금형 적층 제조용 분말 제조 기술을 개발하는 2세부 과제 등에도 참여합니다. 과제에서 사용되는 폐몰드는 기존의 알루미늄 몰드가 아닌 최근 개발 중인 3D 프린팅 몰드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3D 프린팅 몰드는 고합금강으로 제작되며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이자 국가 전략 소재인 니켈과 티타늄 등 합금원소를 다량 포함해 재활용 가치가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